그 보호소에서 데리고 왔거든요. 주인이 있었는데 그 주인이 갑작스럽게 사망을 하시게 돼서 아이가 보호소에 오게 됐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리고 쭈그리고 혼자서 책상 위에 앉아있는 모습이 되게 안쓰러워 보였어요. <laughs> 잠자리를 만들어줬거든요. 근데 잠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신발을 물어다 놨어요.
얘는 이 물건의 매개체로 해서 뭔가가 이 사람하고 나하고 관계를 맺으려고 해요.
해리야.
보호자님들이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세상을 이제 떠나신다든지 어떤 계기로 인해서 헤어지게 되잖아요. 그럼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상실감이 되게 커요. 더 이상 헤어지지 말아야 될 사람이 자꾸 건드렸던 물건들, 관계성 있는 물건들을 자기가 계속적으로 확보하고 확대해 나가야지만 이게 자기 스스로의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